안녕하십니까. 출발 서해안 시대 김석훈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어제 7개 군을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대상지로 발표를 했는데요. 전남 지역에서는 신안군 한 군데가 선정이 됐습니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인한 농촌 소멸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앞으로 2년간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 월 15만 원 상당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급하는 사업인데요. 물론 신안군은 여기에 군비로 5만 원을 더해서 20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의 재원은 국비가 40%로 나머지 금액은 선정된 도와 시군에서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효성 논란도 있어 왔습니다. 관련해서 전남의 국회의원 10명이 공동 성명을 내고 현재 선정이 된 시범 지역만으로는 지역별 여건이라든가 또 현실을 충분히 반영하기 어렵다면서 시범 지역의 추가 확대와 정부 재정 분담을 50% 이상으로 상향 조정해야 한다고 촉구를 했는데요. 이 농어촌을 단순한 복지 사각지대가 아닌 국가 균형 발전의 어떤 출발점으로 생각해야 한다면서 덧붙인 말에 정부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출발 서해안시대 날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백은미 리포터.
네, 볼에 닿는 바람결이 매섭습니다. 북서쪽에서 강한 한기를 동반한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 주 후반에는 잠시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지만 다음 주 초 다시 찬바람이 강해지겠습니다. 당분간 옷차림 든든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화요일인 오늘도 쾌청한 가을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기온은 낮아서 종일 쌀쌀함이 감돌겠습니다. 이 시각 목포의 기온은 12도로 어제보다는 조금 높은데요. 한낮 기온은 예년 이맘때보다 낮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16도로 예상되고요. 강진과 완도는 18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20도를 밑돌겠습니다. 여기에 칼바람까지 불면서 체감 온도를 떨어뜨리겠습니다. 해상으로도 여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흑산도와 홍도에는 강풍주의보가, 해상으로는 서해남부 먼바다와 남해서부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목포항에서 홍도를 잇는 여객선 등 11개 항로 15척의 배가 통제되고 있습니다. 뱃길 이용객들은 미리 여객선 운항 여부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까지 뚝 떨어지며 춥겠습니다. 이처럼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감기 걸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체온이 1도 떨어지면 면역력은 30%가량 감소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만약 단시간에 체온 상승 효과를 얻으려면 손가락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손가락 끝에 있는 모세혈관을 자극해주면 혈액순환에 좋다고 합니다. 또 과식은 오히려 체온을 떨어뜨릴 수 있어서 피하는 게 좋겠고요. 외출 후 반신욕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다른 거 들을 필요 없습니다.
시사맛집 출발 서해안 시대!
KBS 목포라디오 출발 서해안시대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권 교체 후 처음으로 치러질 6.3 지방선거가 7개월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광주 전남 지역에서는 민주당의 공천 룰이 최대 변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선거전의 주요 관전 포인트 살펴봅니다. 최요한 시사평론가를 연결하겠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최요한입니다.
예. 선거와 관련해서 오늘 좋은 말씀을 좀 부탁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화 드렸는데요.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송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6.3 지방선거 시기가 상당히 빨리 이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예.
여당 프리미엄 등을 등에 업은 민주당이 이제 얼마나 선전하느냐, 많은 예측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평론가님은 저 어떻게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일단 사람들이 가끔 묻는 것이요.
네.
왜 매번 룰을 바꾸지? 이런 질문을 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그 이유는 정치의 역동성, 사회의 역동성, 드라마틱한 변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변화가 더딘 사회 같은 경우는 한번 룰을 정하면 정통성 획득하면서 계속 가잖아요.
네. 네.
한국 사회는 어마어마하게 빨리 변합니다. 이게 지금 보면 뭐지 하다가 조금 이따 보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변한 걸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룰을 늘 바꾸고 그 룰에 얼마나 능동적으로 적응하느냐에 따라 생존이 좌우될 정도다. 예, 각설하고 일단 방금 말씀하셨던 대로 여당 프리미엄을 등에 업은 민주당이 이번 지방선거에서 얼마나 선전하느냐.
네. 네.
한국 사회는 12.3 비상계엄 내란 사태 때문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네.
지금도 그것 때문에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죠. 내년 6월 3일 민주당이 여당이니까 유리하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방금 한국은 드라마틱한 변화를 겪는 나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내년 6월 3일은 이미 변화의 변화의 변화를 겪은 상태가 될 겁니다. 우리 과거 역사, 그건 역사로 정리하고 앞으로 뭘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질문하는 과정을 겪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2026년 6월 3일 지방선거 과거만 팔아먹으면 실패할 거다.
네.
앞으로 민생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미래 비전을 어떻게 세울 것인지, 또 얼마나 그것이 치밀할 것인지 제시하는 정당이 승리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민주당은 방심해서는 안 된다. 특별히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광주 전남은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광주 전남 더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예.
다른 차원에서 광주 전남은 쇄신하지 않는 국민의힘은 지지하지 않겠지만, 그리고 이제 과거 경향성을 보면 지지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과거의 영광만 기대하면서 변화하지 않는 민주당, 쇄신하지 않는 민주당에 대해서 광주 전남민은 절대 지지하지 않을 겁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어느 전국의 그 어느 지역보다 정치의식이 가장 높은 지역이 광주 전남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담양군수 선거에서 민주당이 졌어요.
그렇죠. 예.
조국혁신당에.
네네.
그 당시 이재명 대표가 직접 등판했음에도 불구하고 진 겁니다. 물론 공천과 관련된 잡음이 있었지만 담양군수 선거에서 민주당이 졌다. 이거 민주당은 굉장히 큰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무조건 호남 편이다, 호남이 민주당 편이다 볼 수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고 정치개혁 선도하고 국민과 함께 호흡하지 않으면 민주당 이길 수 없어요. 그냥 일반 그러니까 국민들은 그냥 저기도 기득권 정당이네 라고 생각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일반 정당과 똑같이 취급해요. 과거 김대중 대통령님이 있었던 그 시절의 호남이 아닙니다.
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전국도 그렇고요. 특히 전남, 광주 전남 같은 경우 민주당이 자신할 수 없는 그런 지금 상황이다. 이 말씀이신데 그것 바탕에는 아무래도 이제 정치 의식이 상당히 높다는 거, 민주정치에 대한 갈망이 크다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종합적으로 이제 반영된 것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부분이 가장 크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 어디보다 예리한 정치의식, 비판적인 정치의식 가지고 있는 광주 전남민들이 민주당이 제대로 하는가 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아마 지금 마음을 먹고 있을 거예요.
예.
예.
채찍을 들 수도 있다. 예.
예.
자, 텃밭 호남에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최대 관심사는 민주당의 이 아까 <laughs> 저 자꾸 바뀌는 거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역동적이다 이제 이런 표현으로 해주셨는데 이 그 저 민주당의 공천 룰에 대한 관심 아닐까 싶거든요.
네, 맞습니다. 민주당 일단 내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단체장과 지방의원을 대상으로 한 선출직 공직자 평가 기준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네.
도덕성 검증 범위가 기존 친인척, 측근으로 확대되고 위기 대응 능력, 지역 정책 추진력, 공무원 인권 보호 등 새로운 항목이 추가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윤리 규정 강화가 아니라 중앙당이 공천 전반에 대한 통제를 높이려 한다.
네.
이런 구조적 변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승래 사무총장이 지난 10일 공천분과 제도와 전략분과를 따로 운영하고 공천분과에서 공천 심사 기준부터 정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요.
네.
컷오프 예외 심사 기준, 그리고 경선 진행 방식, 여성 청년 장애인 가산점 등에 관한 기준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천 서류 접수 시에 부적격 기준에 해당하면 서류는 아예 컷오프 되는데 그 컷오프 대상자 중에 예외로 해당하는 이 부적격자의 경우 정밀심사로 넘어간다.
네.
그 정밀심사의 기준을 어떻게 할 것인지와 함께 경선 운영 방식도 논의한다라고 합니다.
네.
또 경선 시 부여된 가산점 역시 쟁점 사안인데 여성, 청년, 장애인 등의 정치적 배려가 필요한 분들에게 어떻게 가산점을 줄지, 몇 점을 줄지. 근데 또 부적격의 기준에 걸렸지만 출마가 허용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이건 감산하거나 가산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마 이번 10월 말까지 정리한다고 하거든요. 이게 또 결과 나와봐야 또 시끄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여튼 그때 다시 논의해봐야 됐고, 또 지금 기초광역의원이 거의 다 권리당원 경선했던 것처럼 광역기초의원 공천 같은 경우 앞으로 당원 결정권이 훨씬 더 많아질 것이다. 비례대표도 현재는 시도 당무위원회에서 결정하게 되는데 앞으로 이 역시 비례대표도 권리당원 결정을 할 수 있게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지방선거 2026년 6월 3일 있을 지방선거를 앞두고 그 어느 때보다 민주당 변화의 폭이 굉장히 커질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아시다시피 그 경선이라는 게 곧 본선이고 뭐 공천은 곧 당선이다 이런 공식이 민주당 내 특히 이제 호남권에서는 적용이 되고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그 여러 염려도 하십니다마는 그래도 내년에도 힘이 실릴 가능성이 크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제 공정한 잣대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뜨거운 상황이거든요.
예. 이걸 중앙당도 모르지 않기 때문에 중앙당에서 통제력을 높이겠다라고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예.
지방토한테 결정권을 주지 않겠다라는 이야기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상 민주당이 광주전남에서 주요 단체장과 의석을 사실상 싹쓸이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내부 통제 내지 내부 단합조차 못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경선에서 공정해야 경선에서 공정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네.
또 다른 이 여부가 또 다른 관전 포인트로 꼽히는데, 그래서 민주당 중앙당 차원의 지방선거계획단 가동해서 공천 기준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선 룰은 기존 권리당원 50%, 국민 여론 50% 비율을 손질해서 소위 해서 그 당원 주권 강화라고 해서 권리당원 비율을 줄이는 방안을 두고 당내 의견이 엇갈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권리당원 소위 얘기해서 일부 강성당원들의 목소리에 좌지우지 될 수 있다. 국민 여론을 크게 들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굉장히 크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서 광주 전남만 권리당원 비율을 줄인다?
이건 당연히 법적인 분쟁이 있을 수도 있죠. 다른 지역과의 형평성 논쟁이 붙을 수가 있거든요.
민주당이, 예. 민주당이 권리당원의 비율을 두고 의견이 그 분분해진 어떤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겁니까?
예.
예.
이게 이제 민주당 당원권 강화 역사에 대해서 아실 필요가 있는데, 그러니까 2015년 국내 정당 사상 최초 온라인 입당이 허용됐어요. 그러면서 권리당원, 6개월 이상 당비를 낸 당원이 증가하면서 민주당은 당원의 권한을 확대하는 압박을 계속적으로 받아온 거죠.
예.
그러다가 현재 더불어민주당 전신 새정치민주연합이 온라인을 통한 입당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처음으로 온라인 권리당원이 탄생합니다.
네.
이전에는 직접 시도당 방문하고 우편이나 팩스 통해서 당원 가입했지만 이제는 정당법 개정되면서 온라인으로 가능해졌어요, 입당이.
네.
그러니까 한 온라인 입당 시도 한 달 만에 10만 명이 늘었거든요.
아유, 예.
그때 안철수 의원 탈당으로 이제 그 위기의식을 느꼈던 당시 문재인 대표 지지자들이 결집한 거죠. 네, 결집하면서 이 시기부터 지역위원회와 지역위원장이 임명한 대의원들 중심으로 했던 지역정당 구조가 온라인으로 가입하고 당대표 등 중앙정치인과 직접 소통하는 구조의 권리당원 구조로 재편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 시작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2017년 추미애 체제에서 권리당원 100명당 1명씩의 중앙위원 선출, 2023년 김은경 혁신위원 체제에서 지역위원장이 임명하던 대의원을 권리당원이 직접 선출하자, 이 논의까지 나오면서 권리당원 대 대의원 비율 표가 60대 1, 나중에는 20대 1 미만으로 의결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정리해보면 정치 참여에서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자고 하는 국민적 의식이 늘어나면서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모두 다 기성 정치권에 대한 기득권 극복하고 직접 민주주의 추구하는 성향들이 늘어난 겁니다. 그래서 권리당원이 늘어난 거예요. 기존에 오랜 기간 지역에서 정치활동했던 지역위원회 중심의 정치 세력과 충돌이 불가피한 것이죠.
네. 앞서 온라인 입당 제도가 도입되면서 한 달 만에 뭐 10만 명 입당했다 이제 그 말씀하셨는데, 몇 달 전에도 지선 예비 후보자들이 당내 경선에 이제 대비해서 대대적으로 당원 모집에 이제 나서는 그런 모습을 우리 지역에서도 이제 많이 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 이것도 꾸준히 논란이 되었던 그런 문제 중에 하나인데 선거형 당원 모집이다 이렇게 이제 비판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시는가요?
그러니까 지금 각 당의 당원 숫자가 허술한 얘기가 많아요.
네.
조승래 민주당 사무총장에 따르면 민주당 일반 당원 560만 명이라고 합니다.
네.
1,000원 이상 당비 내는 권리당 200만 명이 넘는다고 하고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2025년 기준으로 당원 수가 445만 명이고 책임 당원이 77만 명이라고 주장해요. 그러면 양당을 합치면요, 우리나라 인구 4,500만 명 중에 양쪽 당 어느 쪽이든 포함된 인원이 1,000만 명이라는 소리예요.
네. 천만, 예. 엄청나네요.
말이 안 되거든요.
예.
이거 참.
<laughs> 예.
자기가 당원이 아닌, 당원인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다. 틀림없이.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국힘이 그 특검이 이제 당원 명부에서 11만 명의 통일교 교인을 확보했다라고 이제 보도가 나오니까 대표가 그랬잖아요.
예. 네.
통계학적으로 자연스러운 숫자다. 이게 뭐냐면은 저희 445만 명의 당원인데 그 중에 11만 명의 통일교 교인이 당원이다? 통계학적으로 맞다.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문제는 선거 시기에 당원 증가하는 현상. 이거 진짜 한번 털고 가야 돼요.
네.
인구 대비 당원 비율이 주요국의 지금 10배가 넘어요. 우리나라가 10배가 넘어요.
예.
진짜 말씀드렸던 자기 자신 당원인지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laughs> 네.
실제로. 그래서 허세에 가깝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죠.
정치 선진국에 비해서도 10배가 넘는다.
<laughs> 예.
10배에 달한다. 자, 그래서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빨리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입당한 당원 가운데 유령 당원 정리하겠다 이런 저 발표했어요.
지금 보니까 일단 이제 그 올해 8월까지 입당한 당원 40만 명에 대한 검증 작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조승래 사무총장이 이 40만 명의 명부를 검증하러 지시했다는데 일단은 1년 그 당원 당규상 권리당원 1년 이내 6회 이상 당비를 내야 자격이 부여되고 내년 지방선거 경선 참여를 위해서는 지난 8월까지 입당해야 6회 당비 납부 조건 충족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당원 주권 시대와 맞물려서 1인 1표 당원권을 강화하고 확대하는 조치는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혹시 뭐 선거 때문에 막 뭐 누구 이렇게 무조건 무리하게 이제 당원으로 가입시키는, 그래서 서울시당인가요?
네.
하여튼 그 종교단체, 특정 종교단체 신도 3,000명 개인정보 확보에 당원으로 가입시켜야 했다는 의혹받는 서울시 모 의원은 탈당까지 했잖아요.
예.
이거 나중에 징계 사유가 있다라고도 판단 나왔답니다.
네. 네.
그리고 조승래 사무총장은 지금 5만 4천 명의 중복 데이터를 확인했다고까지 이야기했는데 저는 5만 4천 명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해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앞서 컷오프 문제 조금 얘기를 했습니다만 정청래 대표는 계속해서 이제 억울한 컷오프 없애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줄곧 주장을 해왔습니다. 얘기를 해왔고요.
예.
그런데 컷오프가 없다면은 한번 붙어보자는 분위기에 광주 전남 지역에서는 이제 후보 간의 공천 경쟁이 좀 격화될 그런 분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청래 대표의 그 노 컷오프 경선 방침 이게 장점이 많을까요? 단점이 많을까요?
각각 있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가 그 김종인 비대위 체제에서 컷오프 됐잖아요, 자기가.
<laughs> 예. <laughs> 네.
<laughs> 그 기억 때문인지 몰라도 아예 컷오프 없앤다고 얘기했는데, 일단 장점으로 보면은 당원 참여가 확대된다라는 거, 그리고 공정, 아무래도 이제 컷오프 없다 보니까 공정성이 강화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예.
예민해지니까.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정치의 역동성을 가져올 수 있고, 그래서 선거 때까지 계속 당심을 결집할 수 있다라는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 또한 만만치 않거든요.
네.
당연히 후보가 난립하고 혼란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렇고요. 예.
그러면서 계파 갈등이 심화가 되겠죠. 근데 내부에서 본선 전에 경선에서 이렇게 치열하게 치고받고 싸우면은 당심 결집에 장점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본선 경쟁력 약화라는 그 단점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지방에서 막 이렇게 싸우게 되면 중앙당이 못 말려요.
네.
중앙당의 통제력이 약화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이런 상황을 보면은 장단점이 다 있는 만큼 이걸 운영의 묘를 잘 펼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당내 성추문 파문으로 이제 기세가 좀 꺾이긴 했습니다만은 조국 혁신당이 호남에서 민주당과 선의의 경쟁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예고하고 나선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 현실적으로 보면 지난 선거에서도 이제 보았을 때도 그렇고요. 호남 지역의 조국 혁신당으로 이렇게 출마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텃밭인 민주당에서 이제 공천을 받지 못할 그런 후보, 못 받을 것 같다 하면은 사전에 탈당을 하고서 이제 그쪽으로 움직이는 뭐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네.
그런 문제는 어떻게 보시는가요?
지금 아마 그렇게 활동하고 있는 분들도 있다라고 전 듣고 있거든요.
네.
이미 그렇게 활동하고 있다. 근데 제가 만약에 현재 조국혁신당의 싱크탱크라면은 현재의 이재명 정권, 그리고 지방에서 지금 조국혁신당 후보로 뛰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재명 정권을 정면으로 치받는 전략적 오류는 저지르지 않을 거예요.
네.
왜냐?
예.
이재명 대신 이재명 정권이라는 중앙정치에 분리된 지역 토호가 문제다라는 프레임을 짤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상황은 그러니까 조국혁신당이든 조국혁신당 중앙당이든 아니면 조국혁신당 이름으로 지역에서 활동하는 사람이든 프레임을 다시 짜야 돼요.
네. 네.
지역 토호라는 기득권인데 그 기득권을 저지한 신진 정치 세력의 구도 프레임이 아니면 현재 조국혁신당은 살 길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미 이 성추문 파문으로 굉장히 기세가 많이 깎였고 조국 현재 비대위원장의 역할이 굉장히 제한되어 있어요.
예.
제대로 활동 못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광주 전남 국민의힘이 당선될 가능성이 희박하기 때문에 조국혁신당의 경쟁자는 민주당 될 후보가 될 가능성이 크고 민주당 후보는 조국혁신당의 도전을 많이 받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거는 이재명 정권을 치받기보다는 지역토 프레임을 짜는 것이 조국혁신당한테 유리할 것이다.
예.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걸 조국혁신당 당 차원에서 개입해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움직임 보이지 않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요한 시사평론가였습니다.
오늘의 지역 소식입니다. 전남도가 역대 최대 물량인 19만 톤의 공공비축미를 매입합니다. 전남도와 LS전선 계열사가 해상풍력 설치 항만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목포문학관이 차범석길 일대에서 골목길 문학축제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전남 도립미술관이 미술사 연구기반 강화를 위해 하반기 소장작품 구입 공모를 실시합니다. 전남도 교육청이 도서 읍면학교를 찾아가 이동식 모의면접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신안군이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에 선정돼 국민에게 매달 15만 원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신안군이 지도읍에서 새우젓 축제를 엽니다. 무안군이 수산자원 조성을 위해 현경면 해역에 어린 낙지 10,000마리를 방류했습니다. 강진군이 청년 창업농 육성을 위해 영농 스마트 단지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완도군이 해양과 산림, 예술자원을 결합한 치유의 섬 조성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오늘의 지역 소식이었습니다.
정보와 힘이 되는 뉴스.
기분 좋아지는 뉴스.
따뜻한 뉴스.
출발 서해안 시대.
굿모닝 뉴스입니다.
화요일의 굿모닝 뉴스입니다. 서희진 리포터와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소식 전해주시죠.
네, 영암군의 새싹 돌봄센터를 개관했다는 소식입니다. 새싹 돌봄센터는 사업비 18억 원이 투입됐고 누구에게나 열린 공동체 방식 공동 육아 나눔터입니다. 영암군 도시재생팀 이상철 팀장에게 들어보시죠.
새싹 돌봄센터는 영암읍 도시재생사업으로 조성된 거점시설로 1층은 경제적 형편과 관계없이 누구나 돌봄에 참여할 수 있는 공동 육아 나눔터로 운영되며 현재 품앗이 돌봄을 기반으로 하여 매일 15명 정도의 아이들에게 교육, 체험 등 다양한 돌봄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2층과 3층에는 동아리실과 공유사무실을 마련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사무, 회의, 단체 활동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센터 운영을 맡은 영암 월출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은 품앗이 돌봄을 기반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기획 운영하고 각종 공모사업 지원 등으로 영암군민 누구나 돌봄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이상철 팀장입니다.
새싹 돌봄센터를 통해 크게 두 가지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동 육아 나눔터 사업을 통해 지역의 아이들을 지역 공동체가 함께 돌봄으로써 아이들이 지역의 관심과 사랑 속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모범적인 돌봄 사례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동아리실과 공유 사무실을 이용하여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지역 공동체가 살아나고 더불어 지역 경제 또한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앞으로 영암군은 새싹 돌봄센터 운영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더 세심히 살피고 거기서 나오는 다양한 의견을 반영해 새싹 돌봄센터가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아이 키우기 좋은 영암을 만드는 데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각 지자체들이 돌봄에 힘쓰고 있는데 영암군에 개관한 이 새싹 돌봄센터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네, 신안군 소식입니다. 어제 농림축산식품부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네.
이번 시범사업은 소멸위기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공동체 복원을 위해 매월 일정 기본소득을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하는 사업인데요. 내년부터 2년간 월 평균 15만 원 상당의 지역화폐 포인트를 전 국민에게 카드로 지급해서 국민이 생활 서비스 소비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 완도군 소식이죠?
네, 올 추석에도 명절 선물로 완도 전복이 인기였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전복 주산지인 노화 양식장과 보길 양식장에서 전복이 매일 20에서 30톤씩 출하됐는데요.
네.
특히 대형마트와 온라인을 통한 주문량이 많았고 연휴 기간 제주도와 강원도 등 주요 관광지 수산시장과 음식점에서 전복 수요가 증가하면서 지난해 추석 기간 대비 출하량이 200에서 300톤 정도 늘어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네, 추석 기획전을 특별히 진행한 것도 인기에 한 몫을 했겠죠.
네, 그렇습니다. 명절 기간에 최대 5,000원 할인 쿠폰 발행으로 전복 7여 톤이 판매됐고요. 남도 장터를 통한 전복 3톤 예약 주문은 2, 3일 만에 접수가 마감됐습니다. 군은 앞으로도 다양한 전복 조리법 개발과 전복을 어디서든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다각적인 온 오프라인 마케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다음 소식은요.
해남군이 행정안전부로부터 국민행복민원실 재인증을 받으면서 국민이 체감하는 친절 행정으로 다시 한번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번 재인증과 함께 해남군은 행정안전부 장관 기관 표창도 수상했는데요. 국민행복민원실은 민원인이 보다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환경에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민원실 공간과 직원 응대, 민원 서비스 수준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선정하는 제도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서진 리포터였습니다. 전남 소방본부가 겨울철 한파와 난방기구 사용 증가로 인한 화재 사고 예방을 위해서 취약계층 안전점검에 나선다는 소식 끝으로 전해드리면서 출발 서해안 시대 여기서 접습니다. 고맙습니다.
KBS 58분 날씨.